불꽃야구, 그 이름만으로도 심장을 뛰게 만든다. 한때 시청률과 화제성을 모두 끌어안으며 예능계의 새로운 화염을 일으켰던 이 프로그램이 다시 한 번 분수령의 한가운데에 섰다. 마치 기쁜 소식과 아픈 소식이 교차하며 강풍처럼 몰아친 6월 20일, 팬들은 웃음과 한숨을 동시에 삼켜야 했다. 단지 한 편의 예능이 아니다. 불꽃야구는 지금 한국 예능과 스포츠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치열하게 생존을 증명하는 콘텐츠가 되어가고 있다. 며칠 전만 해도 분위기는 상당히 좋았다. 박찬영 선수가 데뷔 첫 안타를 때려낸 후 눈물을 삼키며 전한 인터뷰, 그리고 인터뷰 속 불꽃야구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는 팬들의 마음을 뜨겁게 만들었다. 그는 말했다. 내가 야구를 다시 할 수 있다는 걸 이 프로그램이 증명해줬어요. 이 한마디는 그 어떤 승리보다도 강렬한 울림이었다. 대중은 열광했다. SNS에서는 박찬영 감동 인터뷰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며 팬들의 마음을 적셨고 유튜브 영상에는 수천 개의 응원 댓글이 달렸다. 이게 진짜 예능이지, 선수 인생을 다시 살아나게 한 불꽃야구, 감사합니다 같은 반응이 줄을 이었다. 프로그램의 진정성과 야구에 대한 사랑이 화면 밖으로 전해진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감동이 채 식기도 전에 불편한 현실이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6월 16일 많은 팬들이 손꼽아 기다렸던 불꽃야구 7화가 유튜브에 업로드됐다. 그러나 이 영상은 6월 18일 새벽 JTBC의 저작권 신고로 인해 비공개 처리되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제작진은 발빠르게 예고편 부분을 제거하고 재편집하여 같은 날 오후 새로운 버전을 업로드했지만 이마저도 6월 20일 새벽 JTBC의 추가 신고로 다시 비공개 처리되었다. 저작권 전쟁의 불씨는 꺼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팬들은 분노와 좌절을 동시에 토로했다. 이러다 불꽃야구 사라지는 거 아니야? JTBC가 왜 자꾸 막는 거지? 시청자들은 뭐가 죄냐는 댓글이 커뮤니티와 유튜브 댓글창을 도배했다. 이 저작권 논란은 단순한 편집 이슈를 넘어 프로그램의 존속 가능성까지 위협하는 중대한 사안으로 떠올랐다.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했다. 콘텐츠 산업 전문가 김재형 교수는 지금과 같은 형태의 반복된 저작권 분쟁은 시청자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스폰서십 등 후속 사업에 타격을 줄 수 있다며 제작사와 방송사 간의 협상이 긴급히 이루어져야 할 시점이라고 강조했다. 현재 유튜브에는 불꽃야구 7화의 클립조차도 접근이 제한돼 있으며 이는 주말 예정된 생중계 이후 다음 주 8화 영상 역시 안전하지 않다는 불안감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이 모든 혼돈 속에서도 불꽃야구는 또 다른 희망의 불씨를 피워올렸다. 바로 두 번째 공식 스폰서의 발표다. 생활용품 브랜드 크린랩이 공식 파트너로 합류하며 불꽃야구의 가치는 다시 한번 시장에서 인정받았다. 단순히 로고를 유니폼에 붙이는 데 그치지 않고 헬멧 패치, 전회차 광고, 현장 배너 등 다각도의 지원을 약속했다. 더욱 고무적인 건 이 스폰서십이 단발성이 아닌 2026년 2월까지 이어지는 중장기 계약이라는 점이다. 전문가들은 이 계약이 단기적인 인기나 팬심을 넘어 콘텐츠 자체의 지속 가능성과 브랜드 신뢰도를 확보했다는 상징적 의미를 가진다고 분석했다. 또한 크린랩은 팬들과의 접점도 놓치지 않았다. 공식 온라인몰 크린랩몰에서는 6월 22일부터 특별 기획전을 개최하며 팬 대상 이벤트를 연다. 대표 제품군 최대 65% 할인은 물론 구매 고객 중 20명을 추첨해 불꽃야구 유니폼을 증정하고 댓글 작성자 전원에게는 3,000원 쿠폰이 주어진다. 머플러, 키링 등의 굿즈까지 제공하는 이벤트는 팬들에게 단순한 소비가 아닌 참여의 즐거움을 안긴다. 브랜드와 팬덤이 함께 호흡하는 콘텐츠 생태계의 새로운 모델이 된 셈이다. 이 같은 스폰서 계약 소식은 팬들에게도 큰 힘이 됐다. 위기 속에서도 이런 계약이 성사됐다니 불꽃야구가 아직은 살아있다는 증거야. 크린랩 진짜 멋지다. 당장 유니폼 사고 싶다. 스폰서가 우리와 소통하려고 이벤트까지 하다니 감동 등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야구와 예능이 결합한 이 신생 콘텐츠에 여전히 수많은 팬들이 희망을 걸고 있다는 방증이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재미가 아닌 선수들의 꿈과 도전을 품은 콘텐츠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의 이 불안정성과 희망이 공존하는 국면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다시 묻는 시기이기도 하다. 한편 이번 사태를 계기로 콘텐츠의 플랫폼 독립성 문제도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다. 한 미디어 저널리스트는 JTBC라는 방송 플랫폼과 유튜브라는 글로벌 플랫폼 사이에서 생기는 저작권 충돌은 향후 한국 예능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조라며 방송사의 이중 전략? 지상파 방영 후 유튜브 유통? 이 구조적 한계에 부딪혔다고 평가했다. 그는 이어 플랫폼 간 협약, 저작권 공유 계약 등의 제도적 개선이 없다면 불꽃야구뿐 아니라 유사 콘텐츠들도 지속적인 충돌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결국 이 모든 갈등과 계약, 팬덤의 반응은 하나의 공통된 질문으로 모인다. 불꽃야구는 이 불안정한 구조를 넘어서 장기 콘텐츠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아직은 섣부른 판단일 수 있다. 그러나 윌슨에 이어 크린랩까지 합류한 스폰서 구성, 현장 관람 매진 행렬, SBS 플러스에서의 생중계 확정 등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는 존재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쇼가 아니라는 점이다. 실제 선수들이 실제 경기장에서 진짜 꿈을 걸고 뛰는 콘텐츠라는 사실. 이 진정성이야말로 앞으로 불꽃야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일 것이다. 다가오는 6월 22일 두 번째 직관 경기가 열린다. 이미 수많은 팬들이 표를 예매했고 커뮤니티에는 응원 메시지와 직관 인증샷 예고가 쏟아지고 있다. 동시에 이날은 크린랩 스폰서 이벤트가 시작되는 날이기도 하다. 즉, 또 한 번 불꽃이 타오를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다. 물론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는 많다. JTBC와의 저작권 갈등은 해소되지 않았고 향후 생중계 영상이 다시 비공개되는 불상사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러나 팬들은 알고 있다. 이 프로그램이 가진 가능성과 진심을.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불꽃야구는 그냥 예능이 아니에요. 내 꿈이 꺼지지 않았다는 증거이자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이에요. 이 말은 어쩌면 수많은 시청자들이 불꽃야구를 통해 느끼는 감정을 정확히 대변하는 한 문장일 것이다. 불꽃야구의 핵심은 결국 사람이다. 선수, 제작진, 팬. 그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불완전하지만 강렬한 이야기. 그리고 이 이야기의 끝은 아직 쓰이지 않았다. 불꽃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으며 어쩌면 지금이야말로 그 불꽃이 진짜 시작되는 순간일지도 모른다.